네, 어제 김태우 전 수사관의 추가 폭로가 있었습니다. 그 핵심 내용은 이미 보도가 됐습니다만 국회에서 여야가 합의해서 추진하고 있는 특검의 수사에 불법적으로 청와대가 개입했다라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유재수 전 금융위 국장의 비위를 은폐하기 위한 지시가 있었다라는 것. 세 번째는 흑산도 공항과 관련해서 장관은 물론이고 민간인인 국립공원위원회 민간위원들에 대한 사찰이 있었다라는 세 가지로 요약될 수 있을 것입니다. 먼저 국회에서 여야가 합의돼서 추진하는 특검에 대해서 불법적으로 수사 개입했다라고 하는 것은 정말로 대한민국의 헌법 체계, 헌법 가치를 부정하는 반헌법적인 범죄 행위다라는 점을 분명히 지적을 합니다. 유재수 전 금융위 국장의 비위에 대한 은폐 지시는 유재수 전 국장이 노무현 전 대통령과 문재인 현 대통령과의 관계를 고려할 때 이 지시가 과연 어디에서부터 내려왔는가 반드시 규명돼야 할 사안이다라는 점을 지적을 합니다. 민간인 사찰 문제 역시 이 정권의 존립 자체를 <coughs> 존립 근거 자체를 의심할 수밖에 없는 중대한 사안이다라는 점을 지적합니다. 그래서 우리 당은 일단 청와대가 이러한 김태우 전 수사관의 추가 폭로에 대해서조차도 일체 언급을 안 하고 반응을 안 하고 모르쇠로 일관할 것인가? 청와대의 조속한 입장 표명, 이거를 요구합니다. 그동안에 이 신재민 전 사무관건, 손혜원, 또 문다혜, 조해주 이런 갖가지 국민적 의혹 사건에 대해서 모르쇠로 일관하면서 그냥 뭉개기 작전을 하고 있는 이 청와대 행태, 이게 과연 그들이 스스로 그렇게 얘기하는 촛불 정신에 맞는 것이며 국민과 소통하겠다는 것입니까? 청와대는 이에 대해서 분명히 입장을 밝혀주길 바라고요. 어제 김태우 전 수사관도 얘기를 했습니다마는 이 모든 주장에는 증거가 존재하고 있고 이 증거를 <coughs> 검찰도 가지고 있다라고 했습니다. 검찰에서는 즉각적으로 수사에 나서야 할 것입니다. 어제 언급된 조국, 박형철, 그리고 백원우, 이인철 등에 대해서 즉각적인 수사에 착수하시기 바랍니다.
아울러서 흑산도 공항과 관련해서 민간인 위원들 사찰한 부분에 대해서는 철저한 진상조사에 나설 것이라는 점도 밝혀둡니다. 아울러 우리 당은 앞으로 이 김태우 전 수사관을 공익 제보자로서 끝까지 보호할 것입니다. 어제 김 수사관도 밝혔듯이 본인은 비밀을 누설한 것이 아니라 청와대의 비리를 폭로하는 것이다, 비리를 밝히는 것이다라고 얘기한 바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김태우 수사관과 관련된 이런 논란이 있는 사안에 대해서 끝까지 실체적 진실을 밝혀내고 그리고 책임을 추궁해 나가겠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한미 방위비 분담 협정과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제 양국이 협정에 가서명을 했습니다. 2차 미북 정상회담 전에 방위비 분담 협상이 마무리된 것은 그나마 다행입니다. 하지만 이 과정에서 외교력 부족이 여실히 드러났고 이 한미 동맹이 정말 괜찮은 것이냐 하는 국민들의 우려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금액에 연연하면서 소탐 대실한 것 아니냐라는 지적이 제기되고 있는 것입니다. 상황이 이러한데도 불구하고 강경화 외교부 장관은 자화자찬에 여념이 없습니다. 당초에 한 금액 약속도 지켜내지 못했으면서도 그리고 동맹 자체를 계약 관계로 이렇게 전락시켰다는 지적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반응이 꽤 긍정적이다라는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이 외교부 장관의 안이한 인식에 국민들은 절망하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여당의 외통위 간사라는 분이 방위비 분담금 금액을 국민이 알아서 뭐하나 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겁니다. 그러면 국민은 돈만 내고 구경이나 하라는 얘기입니까? 이것은 참으로 이분의 전력을 볼 때 정말 이런 분이 이 나라 외교 <clears throat> 또 정보활동에 계셨던 분인가 의심하지 않을 수 없는 이런 정말 한심스러운 발언이고, 이 발언이 사실이라면 이분은 외통위 여당 간사직을 즉각 물러나야 할 일이라고 봅니다. <clears throat> 8일날 문재인 대통령이 시군구 기초단체장들하고 오찬 자리에서 대규모 예타 면제에 대한 우려가 없지 않다라고 하면서 예타 제도는 유지돼야 하지만 국가 균형 발전을 위해 개선할 필요가 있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자, 이번에 예타의 대규모 면제는 선거용이라고 하는 지적이 끊이질 않고 있습니다. 선거를 위해서 필요하면 마음대로 예타를 면제했다가 해놓고 지금 와서는 다시 예타제도 유지의 필요성이 있다라고 하고 제도를 개선하겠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애초부터 제도부터 개선하고 나서 그거에 개선된 제도에 맞춰서 지역 균형 발전을 위한 새로운 기준에 따른 예타를 실시해서 사업을 진행해야지, 본인이 선거용으로 필요하면 예타 없앴다가 예타 안 한다고 했다가 이제 예타를 다시 또 하면서 제도 개선하겠다. 이 말 자체가 얼마나 모순이겠냐 하는 겁니다. 그야말로 이 완공이 된 후에 적자투성이 흉물이 되든지 말든지 국민 부담이 얼마나 되든지 일단 선거만 이기면 된다라는 이런 식의 이 자세가 이게 대통령이 해야 할 일인지 의문을 갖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날 전국의 시장군수 구청장들은 지역 민원을 경쟁적으로 쏟아냈다고 합니다. 이 우려가 현실이 되고 있는 것 아닌가 싶습니다. 명확한 기준도 없이 선심성 사업을 청와대가 정부가 하고 있는데 어느 지역에서 가만히 있겠습니까? 서로 내 지역에 달라고 하는 것은 어찌 보면 당연한 일이고 이런 사태를 초래한 것은 바로 문재인 대통령이다라는 점을 지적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끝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구직급여 지급액이 사상 최대치를 경신했습니다. 2015년 통계 집계 이후에 사상 최대치입니다. 이것은 고용 한파가 얼마나 심각한지를 보여주는 것이고 문재인 정권의 일자리 정책이 완전히 실패했음을 그대로 증명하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현재도 고용 통계는 악화 일로에 있습니다. 구직급여 지급액과 신청자 수가 증가하는 것은 신규 일자리는커녕 기존 일자리마저 급속도로 줄어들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이런 참담한 고용 현실 직시하고 문재인 대통령 실패로 드러난 소득주도 성장, 반시장적 친노조 정책 중단하시기 바랍니다.